2020년 아니죠. 2021년이네요. 새해가 밝아왔는데 2021년도에는 뭔가 좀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경제적인 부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요. 저 또한 물건과 부동산에 관련된 새로운 정보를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있는 토지 530평에 대해서 소개를 올리겠습니다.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로 요 땅이 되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 딱 접해져 있으면서 도로보다도 약간 올라와 있으면서 자, 여기로도 바로 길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토지는 용도 지역이 자연 도시 지역의 자연 녹지로서 소로 도로 폭이죠. 10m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무도 밟지 않은 이 눈이 온 이 토지를 지그시 지뢰받고 올라가서 자, 앞에 보이는 면적이 바로 땅이 530평의 자연녹지가 되겠습니다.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다시피 자연녹지라고 하는 것은 도시지역에서, 녹지지역에서 자연녹지, 생산녹지, 보존녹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자연녹지가 개발행위 허가라든지 활용 용도가 가장 넓은 것이 바로 자연녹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연녹지에서는 뭐를 할 수 있느냐? 공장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우리가 개발행위 할 수 있는 웬만한 것은 뭐 공해가 나오는 공장 뭐 이런 것은 당연히 안 되겠지만은 웬만한 개발행위 허가는 전부 다 허용되는 땅이 되겠습니다. 특히 양지면 일대는 앞으로 SK하이닉스 반도체에 130만 평이 개발되는 그러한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데가 바로 양지면입니다.
양지면은 한 20, 30년 전부터 계속적인 개발에 대한 붐이 일어나서 땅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해 된 지역이지만은 2021년도에는 아마도 전국 어디에 내놓더라도 지가 상승폭이 높은 지역이 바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양지면입니다. 그러면은 이 토지라 할지라도 우리가 도로변에 얼마만큼 접해져 있느냐, 요것을 우리가 감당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토지는 도로면보다도 조금 높게 성토를 해놔서 향후 여기다가 건물을 짓더라도 조망이라든지 또 지금 앞에 보이시는 뒤에 산이 있잖아요. 이 산까지 잘만 이용을 한다고 한다면은 아주 땅의 효용 가치가 높은 땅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땅이 도대체 가격이 얼마나 가느냐? 지금 지주는 150만 원을 지금 부르고 있지만은 특히 양지면 일대에 2차선 도로변에 접해져 있는 자연녹지는 호가가 200만 원 정도 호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, 자, 지금 눈이 온 모습, 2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바로 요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땅에다가 근생시설까지 한다고 한다면은 투자 가치는 어느 땅보다도 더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2020년 1월 6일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땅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